안녕하십니까, 루어어택의 정주복입니다. 아, 오늘 화요일 비가 주룩주룩 내립니다. 이런 날은 버즈밴드 치러 가야 되는데.
하지 말라.
하호피싱을 사랑하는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그 하호피싱 물건 사시면서 항상 글로 남기라. 럭키박스 안 하십니까? 럭키박스 안 하십니까? 오늘 럭키박스 안 합니까? 아, 제가 그래서 어, 어제죠, 월요일 또 뭐 또 가게 앉아가 아, 이천이십 년 매출보다 이천이십일 년이 떨어지고 이천이십일 년보다 이천이십이 년이 떨어지고, 야, 이거는 이제 가게는 접고 차라리 인터넷만 하는 게 낫겠습니다, 형님. 하, 가게 접어야 되겠습니다, 형님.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어요. 이제, 이제는 이제 진짜 농담이 아니고 좀 그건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이게 와서, 와서 이게 제 얼굴이 무서워서 그런가? 와서 구매하시면 되는데 와서 구매하시는 분보다 인터넷이 확실히 더 많긴 해요. 그래서 어, 좀 약간, 아, 가게가, 하, 뭐 문 닫아야 되겠다. 형들 앞에서 좀 짜는 소리 좀 했습니다. 그러니까 또 뭐 형들이 또 아드레나 하나 드리네, 아드레나. 아, 아드레나. 어, 시마노 거 윤성정품 아드레나. 어, 엑스에이비. 아, 뭐 이제 뭐 빅배트 치고 많이 하잖아요, 요새. 좀 필요한 거 아닌가? 그래서 저는 또 이제 또 이렇게 하나 또 형들한테 삥 뜯고, 어, 럭키박스 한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뭐 앞전이랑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앞전에 자기 깡 걸렸다고 리뷰 일 점 주지 마세요, 진짜로. 너무하다. 일 점 주지 맙시다, 우리. 그리고 기본 베이스 받았는데, 아, 뭐 깡이 더 낫겠다, 뭐 이렇게 댓글 하시면 그래요. 그러면 진짜 그런 거 보면 힘 빠져. 약간 하기 싫어져. 저는 제 딴에 또 재밌게 또 약간 로또 같은 느낌을 저는 진짜로 이게 좀 바꾸고 싶고 또 이러는 걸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하는 건데, 솔직히 말해서 조금 힘이 빠질 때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리뷰, 어, 좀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요. 특히 꽝 걸리신 분, 꽝, 꽝 걸리신 분, 화내기 없기. 이거 보세요. 좀 많이 준비했습니다. 지금 아드레나만 남기기 좀 그렇다 아닙니까? 그럼 아드레나의 뭐, 어, 기간이죠. 어, 스리거 원피스 스피닝 준비했고요. 소아레 비비, 아, 또 스피닝 이천 번 또 준비했고, 우라노, 그리고 브이클 선글라스. 자, 브이클 선글라스는 아시죠? 어, 우리 방송 보시는 분 알겠, 보시고 영상통화를 하든 사진을 보여주든 보시고 원하시는 거 있으면 모델 딱 집어주시면 그걸로 택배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택배, 택배비는 착불입니다. <laughs> 로드 택배비 비쌉니다. 지금 로드 택배비가 비싸요. 마흔네 명, 오만 원짜리 마흔네 명. 제가 사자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 사십네 명. 뭐 기본 구성은 아시죠, 전부 다. 모노라인, 카본라인, 뭐 웜 한 개, 뭐 뽕돌 딱 한 오만 원, 오만 원 정도 되는 사양으로 이게 기본입니다. 그리고 깡은 열, 열한 개, 사십네 명인데 깡은 열한 개가 있어요.
깡 걸리신 분은 어쩔 수 없는 거죠. 아시죠? 그냥 남 걸리면 축하해주고 깡 걸리면 그냥 음, 한 번만 참아요. 음, 한 번 참고 어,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오만 원, 오만 원에 해놓고요. 옵션 난에 보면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로 나눠놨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일 부는 이제 열한 개, 열한 개, 열한 개, 열한 개 나갈 건데 그 사이에 뭐 솔직히 말 의미는 없어요. 아시죠? 그냥 막 무조건 주, 주문하려고 누르시는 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어놓은 옵션이고요. 지금 준비한 상품 여섯 개니까 어, 마흔네 명에서 여섯 명 빼면 서른여덟 개 남는데 그 중에 깡이 빠지면 스물일곱 개가 기본으로 갈 겁니다. 그런데 또 그냥 가면 재미없지 않습니까? 기본으로 가신 분들한테 또 기본 베이스에 제 하드 베이트 투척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쓰는 거 좋은 것들 몇 개 투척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물론 이거 줘봤자 뭐 이거 안 쓰시는 분들은 안 쓴다고 뭐 그렇게 하실 것 같은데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걸 한번 써보십시오. 또 이렇게 또 기회로 얻은 루어가 있다면 또 재밌게 한번 사용해보고, 어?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구나, 어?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구나 한번 하실 수도 있는 거죠. 어씨, 어, chatterbait 어, 싸고 좋다.
하이도 게 많네.
<laughs> 다미끼 거 좋다 좋다. 버즈베이트.
네.
다미끼, crankbait,
하이드. 자, 하이드 빨간색 어디 쓰면 좋다?
저기 딥.
티비 알고 마사 마사 영양가는 마사가 말이 뒤집히면서 물 색깔이 갈색으로 변할 때, 아, 물에 그 가루가 날리면서 색깔이
마사?
하지 말라.
아, 이거 이쁜데?
반탐! 야, 물칼라 반탐! 그걸 새끼야 반탐! 아, 나는 아깝지만 너요. 일단 너요. 나는 약속했으니까. 아, 그런 건 넣지 마자. 그게 좀 그렇잖아. 니 씨발 뭐 시마노만 자꾸 넣노? 왜 작할 거만. 뭐 작하라고 니 뭐 있나?
또, 딱 봐도 작할 거네.
니 뭐, 니 뭐 있나? 왜 자꾸 작할 거만 넣는데? 열 개 안 됐나? 열 개 넣기로 한 거 안 해요?
이제 여섯 개인데요?
아니 좀 자꾸 좋은 거 넣지 마라 좀. 이 새끼가 미쳤나?
좋은 거밖에 없네 여기.
아니 저, 야, 너무 비싼 것만 넣는다 니 진짜.
아,
저 하나 저만 이만 넘는 것들만 넣고 있어요 지금.
아, 색깔,
사장님 착하네. 다 믿게 넣고.
색깔이랑 모양을 보니까 이게 이제 어, 어느 정도
자칼 거 그만 좀 넣으라고. 저 새끼 자칼이 미쳤나 돌았나 저게.
판별이 된다.
응, 맞네.
야, 그런 걸. 자, 검정색 어디서 해야 되죠 저런 거는?
오,
하지 말라.
그늘지는 곳들이 많은 곳. 동서남북 햇빛을 봤을 때 그늘지는 곳이 오래 머무는 곳이 보호색이 어두워.
마지막 한 개입니다.
너무 shad만 넣었나?
마지막 한 개.
야, 야, 씨, 야, 덩크 그건 좀 아니지 않나?
너무 너무 shad만 넣었나? 뭐
뭐 오에스피도 있고 또 자칼 거. 엄마 뭐 자칼 거 무슨 매니아가. 노리스 에버그린
이것은 오에스피.
오에스피 타버터.
오.
오, 작은 애라 한 십 년 됐어요. 이거는 이제 베이트 피시 많고 빙어 때 많고 먹잇감 있을 때 탁 쓰는 거지.
예.
너 줘라.
열 개 끝났는데? 그냥.
아, 주라.
끝났어요.
그거 주라. 아, 보여줬으니까, 얘 설명을 했으니까 너 주자. 저 베이트 피시 있으면 직방이에요, 직방. 네. 지금 일 등, 이 등, 삼 등, 다 사 등, 오 등 다 넣었죠. 자, 어디 있는지 알아요, 여기?
모릅니다.
<laughs> 모르죠? 이 지금 우리가 이걸 하는 이유는 이 리뷰가 안 달리더라고. 그래서 앞전에 가게에서 구매하신 분 리뷰가 안 달려서 이번에는 인터넷으로만 그냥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짜고 치는 고스톱 맞습니까, 사장님? 얘기해 주십시오. 사장님, 우리가 단골이지만 말씀하세요.
아, 절대로 절대로 아닙니다.
짜고 칩니까? 제가 친한 사람한테도 그렇게 해요.
아니, 절대로 아닙니다.
절대 안 하지. 우리 돈은 없지, 가오는 있지. 절대 안 합니다. 판매 시간은 오늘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오늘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어, 맨날 이게 시간 말하면 기다려 터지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시간을 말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오늘 저녁부터, 어, 오늘 저녁부터 구매할 수 있는데, 음, 시간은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어, 일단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너무 시간 얘기하니까 막, 막 누르더라고. 그러지 마시고, 제가 생각하는 거 이거예요. 살 사람 사고 말 사람 말아. 레라도 보세요. 많이 안 샀거든. <laughs> 그렇게 해요. 그렇게 살 사람만 사고 안 살 사람 안 사도 돼요. 그게 재밌는 거야. 오늘 아드레나 럭키박스 어, 하호피싱에서 검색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센스 있으신 분들은 또 알잖아. 그 좀 이렇게 좀 더 사주고 좀 이렇게 일단은 이거 이거 걸어놓고 일단은 샀어. 그럼 걸어놓고 또 다른 것도 주문하고 또 이렇게 알잖아요. 또 에이 또 에이 우리 아시죠? 말 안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럭키박스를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드레나 럭키박스 가시죠. 이 당첨자들은 미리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박스를 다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그냥 박스를 무조건 동일하게 해서 섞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택배는 이중으로 나가긴 하지만 걸리신 분은 착불로 나가니까 알아서, 알아서 받으세요. 아드레나 럭키박스 오늘 한번 준비해봤고요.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호피싱 그리고 루어어택 많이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